안녕하세요. 조선과 세계를 연결하는 주간 조선타임즈입니다. 이 주의 조선타임즈. 북한 쌀값 역대 최고치 경신, 인플레이션 쇼크 오나. 전승절 계기 러시아 파병군 전사자 유해 안장식 진행. 식량난 겪는 북한 군인들 야생 동물 잡아먹고 회충 감염. 북한 이십오 년 만에 에이알에프 첫 불참, 대러관계에 집중하나. 국제사회 대북지원금 올해 이백삼십팔만 달러, 전액 스위스 부담. 조선 뉴스 첫 번째입니다. 북한 쌀값 역대 최고치 경신, 인플레이션 쇼크 오나. 잠시 주춤하는 듯 했던 북한 시장 물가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북한 내부에선 주민 생활과 동떨어진 당국의 통제 정책으로 시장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데일리엔케이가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북한 내부 시장 물가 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일 킬로그램에 일만 이천 원대를 기록했던 북한 시장 쌀값이 이달 초 다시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실제 지난 오일 기준 평양의 한 시장에서 쌀 일 킬로그램은 북한 돈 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됐습니다. 직전 조사 때인 지난달 이십이일 쌀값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급등한 수치입니다. 다른 지역도 비슷한 수준으로 쌀값이 크게 올랐는데 양강도 혜산시의 경우 쌀 일 킬로그램이 일만 삼천칠백 원에 거래돼 이 주 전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밀보리 등 대체 작물 수확으로 가격이 주춤했던 시장의 강냉이 가격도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평양시장에서 옥수수 일 킬로그램이 사천사백 원에 거래돼 직전 조사 때보다 십 퍼센트 올랐고 같은 날 평안북도 신의주의 시장의 옥수수 일 킬로그램 거래가는 사천오백 원으로 이 주 만에 십팔 점 사 퍼센트 급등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북한 시장 환율도 역대 최고치로 상승했습니다. 지난 오일 기준 평양에서 일 달러는 북한 돈 삼만 칠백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는 지난달 이십이일 당시 평양의 원달러 시장 환율인 이만 칠천오백 원보다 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겁니다. 신의주와 혜산 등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폭으로 북한 원달러 시장 환율이 상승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북한 원달러 시장 환율은 코로나 이전부터 수년간 팔천 원대의 가격이 유지됐습니다. 그러다 코로나 이후 무역이 회복되고 당국의 지방발전 정책 등으로 인해 외화 수요가 많아진 데다 월급 인상 등 여러 요인이 더해지면서 지난해 상반기에 만 이천 원대로 크게 급등한 바 있습니다. 이후 지속 상승세를 보인 북한 원달러 시장 환율은 지난해 십이월에 이만 원대를 넘어섰고 지난 오월 이후 매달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가장 최근에는 삼만 원대까지 돌파했습니다. 원위안 환율도 역대 최고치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오일 기준 신의주와 혜산의 북한 원위안 시장 환율은 각각 사천백오십 원, 사천이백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북한 외화 환율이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은 북중 간 밀무역이 증가하고 있는 점, 북한 내 월급 인상 이후 현금 유통량이 많아지고 북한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점, 북한 당국이 물가 상승을 억압하기 위해 식량 판매나 환전 등을 강하게 통제하고 있는 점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북한 내부에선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당국의 일방적인 시장 통제 정책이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평양 소식통은 최근 장마당 상인들의 상행위에 대한 통제가 심화하면서 장마당에 나가기보다는 집이나 제삼의 장소에서 은밀하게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이 대폭 증가했고 이로 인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전승절 계기 러시아 파병군 전사자 유해 안장식 진행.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러시아 파병 북한군 전사자의 유해가 담긴 관을 어루만지며 울먹이는 모습이 북한 매체를 통해 공개돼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북한 당국이 전사자들을 영웅으로 추어올리며 내부 선전용으로 활용할 계획을 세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데일리엔케이 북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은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총 세 차례에 걸쳐 유해를 송환했습니다. 일부는 시신 형태로, 일부는 화장된 상태로 송환된 전사자 유해는 현재 평양 외곽의 열사릉 예비 구역에 임시로 보관돼 있으며 북한은 오는 칠월 이십칠일 이른바 전승절로 일컫는 육이오 전쟁 휴전 협정 체결일을 전후해 안장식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소식통은 이번 안장식을 전승절에 진행하도록 한 것은 단순한 추모가 아니라 당과 국가의 숭고한 정치적 의도가 반영된 결정이라면서 이번 전투도 반제투쟁의 최전선에서 우리 군인들이 목숨 바쳐 싸운 것인 만큼 이를 조국해방전쟁과 같은 사상적 반열에 올려 세우려는 당의 의도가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미제의 승리를 안겨준 칠 이십칠의 역사적 의의를 계승하면서 러시아 전쟁에서 희생된 전우들을 영예로운 승리자로 추켜 세우려는 전략적 조치로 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북한은 전사자 영웅 만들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김 위원장이 전사자들의 유해가 담긴 관을 어루만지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한 것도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선전 전략이라는 게 소식통의 이야기입니다. 소식통은 원수님께서 전우의 관을 직접 안으시고 눈물을 흘리신 그 모습은 전사한 전우들에 대한 뜨거운 수령의 사랑이며 인민들에게는 수령의 인간애를 각인시키는 상징적 장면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북한은 올해로 팔십 주년을 맞는 당 창건일을 앞두고 전사자들을 활용한 대대적인 선전을 이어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망한 군인들의 가족들을 개별 면담하고 당 창건 팔십 주년 행사에 맞춰 영웅 칭호 수여, 신축 살림집 제공, 전사자 자녀의 혁명학원 입학 등 혜택을 제공한 뒤 이를 대내적으로 선전한다는 방침입니다. 다만 유족에 대한 금전적인 보상은 없으며 혜택 역시 전사자의 전투 기여도에 따라 선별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한편 전사자 유해 송환 계기의 전쟁에서 크게 다친 군인들의 송환도 함께 이루어진 것으로 전해졌는데 부상병들은 현재 전문 치료소와 요양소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으며 회복 이후에는 당국의 선전 활동과 정치사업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소식통은 말했습니다. 소식통은 정부는 일부 부상 병사들을 중심으로 강연단을 구성하거나 이들을 군 정치지도원으로 임명해 조직적으로 활용할 예정이라면서 현재는 사회와 격리된 시설에서 회복 과정을 거치고 있으나 향후 국가의 지시에 따라 정해진 곳에 재배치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식량난 겪는 북한 군인들 야생 동물 잡아먹고 회충 감염.
북한 국경경비사령부가 최근 산하 여단의 군의소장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집중 강연회에서 회충 예방과 야생동물 섭취 금지를 골자로 한 칠월 초병 위생 준칙을 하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데일리엔케이 북한 내부 군 소식통은 국경경비사령부 참모부가 지난 오일 산하 각여단 군의소장들에게 칠월 한 달 동안 초병들의 위생교육을 강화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며 이는 지난달 중순 조중 국경초소에서 근무 중이던 한 군인이 야생 고슴도치를 잡아먹고 탈이 난 사건이 발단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자강도 압록강 인근의 한 국경초소에서 근무를 서고 있던 이십 대 국경경비대 군인이 야생 고슴도치를 잡아 숨겨뒀다가 초소 근무교대가 끝나고 몰래 군용 밥통에 삶아 먹었는데 이후 극심한 복통과 고열, 구토 증세를 보여 수일간 치료를 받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일부 국경경비대 군인들 사이에 반복되고 있는 비위생적인 야생동물 섭취 실태를 단적으로 드러낸 사례입니다. 후에 이 군인이 회충에 감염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상급에 공식 보고됐으며 국경경비사령부는 이것이 군인 개인의 부주의가 아니라 부대 전체의 위생관리 문제로 보고 인민군 하계훈련이 시작된 칠월 첫째 주 토요일인 지난 오일 집중 강연 일정에 맞춰 산하 여단의 군의소장들에게 위생준칙을 하달하는 후속 조치에 나섰다는 겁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국경경비사령부는 각 군의소가 중심이 돼 부대 정치부들과 협조해서 강연이나 지시서 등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 위생교육을 강화하고 고슴도치, 도마뱀 등 야생동물은 회충 감염 위험이 크다는 점, 야생동물을 섭취하는 행위가 반복 적발됐을 시에는 처벌된다는 점을 강조하도록 했습니다. 또 칠월 중 일 차 물약형 회충제, 이 차 환약형 회충제를 순차적으로 군인들에게 투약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복약 지도는 군의소 책임하에 대대나 중대 단위로 진행되며 군인들은 회충제를 받을 때도 다시금 위생준칙을 교육받게 된다고 소식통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군부대 내에서는 이 같은 문제의 근본 원인은 식량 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소식통은 자강도 쪽은 밀수가 막혀서 요즘 군부대들 식량 사정이 말이 아니다며 군인들이 배가 고파서 고슴도치든 도마뱀이든 잡아먹는 건 흔한 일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삶아 먹으면 그나마 양반이고 생으로 씹어먹는 군인도 있다며 야생동물을 잡아먹어도 배탈만 나지 않으면 괜찮다는 식의 인식이 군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계 뉴스 첫 번째입니다. 북한 이십오 년 만에 에이알에프 첫 불참, 대러관계에 집중하나. 북한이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아세안 지역안보포럼 외교장관 회의에 불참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발족한 에이알에프에 이천 년 가입했던 북한이 회의에 불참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북한은 그동안 상황에 따라 외교 수장인 외무상부터 의장국 주재 대사까지 대표단 수석대표의 격을 조정하기는 했어도 아예 행사에 불참한 적은 없었습니다. 북한이 과거 고립 노선을 탈피, 역내 국가의 지원을 통한 체제 안정을 도모하고자 에이알에프 가입을 적극 추진했던 것을 고려하면 최근의 외교 전략 변화를 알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에이알에프는 북한과 한미일의 외교 수장들이 마주하는 기회가 되기도 했다는 점에서 대남 관계뿐 아니라 다자 외교의 중요성도 낮아졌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북한의 불참 이유로는 의장국 말레이시아와 단교 상태인 점이 우선 꼽힙니다. 말레이시아와 북한은 이천십칠 년 이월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발생한 김정남 암살 사건 여파로 관계가 악화한 데 이어 말레이시아의 북한인 사업가 문철명의 미국 신병 인도를 계기로 외교 관계를 단절했습니다. 북한으로서도 아세안에서의 다자외교를 통해 얻을 게 적고 그보다는 최근 밀착하고 있는 러시아와의 관계 등 양자 외교에 초점을 맞추는 편이 낫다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알에프 직후인 십일 일에서 십삼 일에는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국제사회 대북지원금 올해 이백삼십팔만 달러, 전액 스위스 부담. 북한이 올해 국제사회로부터 삼십이억 원가량의 인도적 지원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 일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 자금추적 서비스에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올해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지원은 현재까지 이백삼십팔만 삼천육백사십사 달러가 예정됐습니다. 전액 스위스가 부담하며 유엔 아동기금, 스위스 개발협력청, 스위스 인도주의 지원국 등을 통해 집행됩니다. 북한은 코로나십구 시기 바이러스 유입을 막겠다며 국경을 완전히 폐쇄하고 국제기구 직원들의 출입마저 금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사회의 대북 지원액은 이천십구 년 사천오백구십일만 달러, 이천이십 년 사천백팔십팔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천삼백칠십팔만 달러, 이천이십이 년 이백삼십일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백사십구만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그러다 작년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처음으로 대북 지원액이 증가세로 돌아서 이백팔십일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북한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국경을 재개방했으며 지난해 서방 국가 중 처음으로 스웨덴이 평양 공관을 재가동했고 올해 이월에는 스위스 대사가 새로 부임했습니다. 작년 삼월 유엔이 북한과 관련된 국제기구의 업무를 조정하는 상주조정관을 신규 임명하고 북한이 이를 승인한 만큼 추후 유엔 식량농업기구, 유엔개발계획, 세계식량계획, 유엔아동기금 등 국제기구 직원들의 입국을 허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세계와 조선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조선타임즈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